반갑습니다. 철학 이야기의 권수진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는 공자의 탄생 과정에서부터 거의 나이 36살에 노나라 사만씨의 반란으로 인해 노나라 소공과 함께 제나라로 가서 경공을 만났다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자의 그 이후의 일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춘추전국시대의 시대적 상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원전 770년경 건륭의 침입으로 서주의 마지막 왕인 유왕이 죽자 태자 의구는 동쪽의 성주로 도망가 평왕에 즉위하게 된다. 주왕실의 수도가 동쪽의 낙양에 있었기 때문에 이 기간을 동주시대라고 부른다. 이 시기에 주왕조는 서주시대의 영향력을 완전히 잃고 제후에 대한 통제력을 완전히 상실하여 실력 가진 제후들이 패권을 다투는 혼란기를 맞이한다. 처음에는 제나라 환공이 패자의 자리를 차지하였다가 그 다음에는 진나라의 문공, 초나라의 장왕 등이 패권 경쟁을 벌였다. 주왕조는 성주에 계속 존속하다가 기원전 256년에 진나라에 완전히 멸망한다. 따라서 주나라의 멸망은 진이 천하를 통일하는 기원전 221년이다. 주나라가 수도를 낙양으로 옮기고 난 이후에 진나라가 천하를 통일하기 이전까지의 시기를 춘추전국시대라고 부른다. 왜냐하면 이 시대 전반기 대부분의 역사가 춘추라는 연대기에, 후반기의 대부분이 전국책에 묘사되어 있기 때문이다. 춘추시대와 전국시대의 분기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의 설이 있지만 한, 위, 조의 세 나라가 진을 삼분하여 사실상 독립했던 기원전 403년을 그 분기점으로 보는 견해가 가장 설득력이 있다. 따라서 기원전 770년경부터 403년까지를 춘추시대라 하고 기원전 402년 이후를 전국시대로 규명한다. 이렇게 춘추전국시대의 두 시기를 구분해보면 춘추시대에는 아직 명목으로나마 주왕의 권위가 온전하여 서주 이래 옛적인 제도가 그나마 시행되고 있었다. 이에 비해 전국시대는 주왕조가 완전히 권위를 잃어 이전의 옛적인 질서조차 시행되지 않아 제후국이 서로 쟁탈을 반복했던 시대라고 할 수 있다. 이를 좀 더 부연 설명하면 주나라는 기본적으로 정전제를 실시하고 있었습니다. 정전제라 함은 중국의 국토를 우물정자로 나누어서 중앙에는 천자가 있고 천자가 주변 각 주변국들에게 제후를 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제후는 보통 주왕의 형제나 친인척 등이 봉해지는데 제후들은 주나라에서 실시하는 여러 행사나 공납 등을 상납함으로 해서 주나라와 제후국 사이에는 상하 질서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전제는 처음에는 제후와 천자 사이의 관계가 좋고 잘 지내는 사이가 되다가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주나라의 왕실에 대한 힘이 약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주나라 왕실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기 시작하고 주변국들이 힘이 강해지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또한 친인척 간의 끈끈한 고리도 점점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제후국의 아들이 다시 왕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아들이 왕이 되면서 점점 인척관계의 관계가 멀어지기 시작하다 보니 제후국과 천자국 사이에 관계가 거의 남남이 될 정도로 촌수가 멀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던 찰나에 건육이라는 오랑캐가 주나라를 침입하게 되고 급기야는 주나라가 수도를 옮기는 사태까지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주변 제국에서는 스스로 천자를 자처하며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제나라에서, 두 번째에서는 진나라에서, 그리고 초나라에서, 그 외에 여러 나라에서 스스로 천자임을 자처하면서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혼란한 시기를 우리는 춘추전국시대라고 부르고, 이러한 혼란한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서 여러 사상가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들을 다 싸잡아서 제자백가라고 부릅니다. 여하튼 공자는 노나라의 소공과 함께 노나라에서 제나라로 도망을 가게 되고 그때 그의 나이가 36살이었습니다. 제나라에 도착한 공자는 제나라의 왕과 신하들을 가르치게 되었다. 예, 악, 사, 어, 서, 수, 육례에 능통하고 고전에도 밝았던 그는 곧 훌륭한 스승으로 주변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는 제나라에서 정명주의적 정치 이상에 대해 가르치고 예법의 중요성을 설파했다. 제나라의 왕 경공은 그를 고문으로 세워 니계의 토지로 공자를 봉하고자 하였으나 예절의 번잡함과 비현실적인 면을 들어 대부 안영이 반대하자 뜻을 꺾고 말았다. 이에 실망한 공자는 2년 만에 다시 노나라로 귀국했다.
제나라에 도착한 공자는 제나라의 왕인 경공에게 정명사상을 설파한 바 있습니다. 정명사상이란 뭐냐? 한마디로 군군신신 부부자자입니다. 제나라 임금이 공자에게 정치가 무엇이냐 물었을 때 공자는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아버지는 아버지답고 자식은 자식다운 것이라고 답한 바 있습니다. 공자는 도둑이 많아서 걱정이라는 임금의 이야기를 듣고서 당신이 백성의 물건을 욕심내지 않으면 백성들은 상을 준다고 해도 도둑하지 않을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공자는 정치란 질서를 바로잡는 것이며 그 질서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정명사상에 입각한 공자의 이상정치는 제나라에서 실현될 뻔하였으나 제나라에서 날로 영향력이 커져가는 공자의 위기감을 느낀 제나라의 대부 안영에 의해 그 뜻이 좌절되고 결국 2년 만에 노나라로 귀국하게 됩니다. 앞에 그림을 보면 병풍에 앉아있는 사람이 제나라의 왕 경공인 것 같고 수레를 타고 있는 사람이 공자이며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이 안영인 것처럼 보입니다. 귀국 후 노나라에서는 계손씨 밑에 있던 양호라는 자가 세력을 모아 정권을 얻기 위해 삼한씨에 대항하여 난을 일으켰다. 삼한씨는 총력을 기울여 양호의 세력을 격파하였고 당시 노정공의 신임을 얻고 있던 공자 역시 양호의 난을 신랄하게 비판했다. 결국 양호는 거사에 실패하고 제나라로 도망치게 되었다. 이후로 노정공과 삼한씨는 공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의 지침을 따르게 되었다. 노나라 왕족의 경우는 그들이 제나라로 피신했을 때 공자가 같이 따라가기도 하고 해서 일찍부터 두터운 신임을 얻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만씨의 경우는 공자의 속내를 잘 모르고 있다가 양호의 난을 계기로 그들과 공자가 뜻을 같이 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해서 양호의 난 이후로 사만씨는 공자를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듬해 노나라의 정공이 이웃 제나라와 화해조약을 맺기 위해 길을 떠났다. 이때 공자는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 무관들을 대동하라고 건의했다. 연회장에서 제나라의 내인들이 칼춤을 추며 정공의 주위로 몰려들자 공자가 큰 소리로 춤을 중지시켜 위기를 넘겼다. 이 일을 구실로 제나라에 빼앗겼던 땅을 모두 돌려받을 수 있는 공을 세운 공자는 최고 재판관 자리인 대사구에 올랐다. 이때 그의 나이는 52세였다. 이 시기에 제나라에서는 노나라 정공을 죽이기 위한 음모를 꾸몄던 것으로 보입니다. 눈치 빠른 공자가 이 사실을 미리 알고 대비하여 위기를 모면하니 궁지에 몰린 제나라에서 이 사건을 무마시키기 위해 예전에 빼앗았던 땅들을 모두 되돌려 준 것입니다. 그 당시 제나라는 패권을 노릴 만한 강대국이었고 노나라는 약소국이었습니다. 해서 이런저런 구실로 노나라의 땅을 빼앗은 게 많았나 봅니다. 그렇게 억울하게 빼앗긴 땅을 공자를 통해서 모두 되돌려 받게 되니 대사구라는 직책을 줄만도 합니다. 대사구 자리에 오른 공자는 그 당시 난신인 대부 소정묘를 사형에 처해 그 시체를 3일 동안 백성들 앞에 구경시켰다. 그리하여 그가 재상의 실권을 잡은 지 3개월 만에 나라의 질서가 바로잡혔다. 백성들에게 예의를 가르치고 염치를 알게 하여 물건이 떨어져도 주워가는 사람이었고 남녀가 분별이 생기고 물건을 파는 자가 가격을 속이지 않는 등 나라를 안정시켰다. 앞에 사진을 보면 병풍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 공자이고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이 소정묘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망나니 두 명이 칼을 들고 있는 것으로 보아 사형 직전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린 것 같습니다. 이 사례는 법의 공정성을 잘 지키고 실현할 때 나라가 평화롭고 안정될 수 있다는 좋은 사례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52세의 공자는 노나라 정공에게 중용되어 대사구라는 벼슬을 하면서 정치가로서의 탁월한 수완을 발휘하였다. 그는 노나라의 실세였던 삼한씨의 권력 기반을 약화하기 위해 국정개혁을 단행하고 공실의 권력을 회복하여 주공의 정신을 계승하는 문화국가를 건설하려고 하였으나 계획이 탄로나는 바람에 그의 나이 56세인 기원전 497년 실각하고 말았다. 앞서 제나라 경공의 사례에서 보았던 것처럼 공자는 정명사상에 입각하여 혼란한 나라를 바로잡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궁극적인 목적은 평화롭고 안녕했던 주나라의 옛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노나라의 실세인 삼한씨를 가만히 보니 온갖 부정부패를 밥 먹듯이 저지르고 있는 모습이 못마땅했을 것입니다. 해서 그들을 계획하려는 시도를 하였으나 결국 그 계략이 드러나 실패하고 맙니다.
삼한씨의 입장에서는 양호의 난 이후로 공자가 자기 편인 줄 알았는데 등 뒤에서 그들에게 칼을 꽂으려 하는 사실을 발각한 데에 대한 심한 배신감과 함께 위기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는 현재 노나라의 재판 정권을 쥐고 있는 대사구라는 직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정부패를 저질렀던 소정묘가 사형에 처해지는 모습을 목격한지라 공자를 사임시키기 위한 온갖 술수를 썼을 것입니다. 여하튼 이 사건 이후로 공자는 장작 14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주유천하를 하게 됩니다. 노나라가 나날이 융성하는 것을 질투 어린 눈으로 바라보던 제나라 왕은 미녀 80명과 준마 120마리를 단장시켜서 정공에게 보냈다. 어리석은 정공은 여기에 빠져 날마다 춤과 노래로 세월을 보낼 뿐 공자를 만나주지도 않았다. 날로 심해지는 삼한씨의 횡포로 재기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데다가 노 정공마저 사치와 도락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공자는 정치의 환멸을 느꼈다. 결국 자신의 뜻을 이루지 못할 것을 깨달은 공자는 벼슬을 사직하고 삼한씨의 압박을 피해 노나라를 떠났다. 삼한씨에게 그의 계획이 뽀락이 나고 이제 믿을 것은 정공밖에 없는데 정공마저 날마다 춤과 노래로 세월을 보내고 있으니 노나라를 떠나는 것은 어쩌면 공자 입장에 있어서는 불가피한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에 그림을 보면 이제 주유천하를 하기 직전에 주유천하를 하기 직전 수레를 타는 공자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 사진을 보면 고개를 숙이고 있는 공자의 모습이 왠지 쓸쓸해 보입니다. 이때부터 공자는 끝없는 유랑생활을 시작하였다. 그는 위, 송, 조, 정, 진, 태 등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자신의 이상을 펼칠 만한 이상적인 나라를 찾았으나 어느 나라에서도 공자를 반기지 않았다. 당시 각 나라의 왕들은 예의를 숭상하고 백성을 위하기보다는 부국강병할 수 있는 빠른 방법을 찾고 있었다. 때문에 엄격한 인과 예를 설파하는 공자의 말에 귀에 들어오지 않았던 것이다. 공자는 14년간 문하생들과 함께 주유천하면서 이상 실현을 위한 유세를 계속하였으나 결국 자신의 뜻이 현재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을 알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다.
춘추전국시대에는 공자뿐만 아니라 여러 학파들이 자신의 견해로 혼란한 세상을 바로잡고자 유세를 하고 다녔습니다. 공자가 제시한 방법은 들으면 틀린 말 하나 없이 모두 맞는 말이나 그 당시 상황을 고려해보면 왕들에게 그다지 설득력 있게 다가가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왕들은 권모술수와 같은 시험 공부로 치면 교과서 위주로 공부하는 것보다 쪽집게 강사와 같은 사람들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여하튼 공자는 14년 동안 여러 제후국들을 돌아다녔으나 자신의 정치적 이상을 실현하지 못하는 것을 깨닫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온 이후로는 오로지 저술 편찬과 후학 양성에만 매진하게 됩니다. 오랜 외유를 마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공자의 나이는 이미 68세였다. 노나라에 돌아온 후 그는 후학 양성에 온 힘을 기울였으며 이전 시대의 고전을 집대성하는 저술활동에 몰두했다. 그의 제자는 모두 3천여 명이었으며 특히 유계에 능통한 문인이 72명이라고 한다. 여기서 유계란 공자 학문의 핵심을 이루고 있는 예, 악, 사, 어, 서, 수 등을 말한다. 이 유계를 가르치고 배우는 사제관계를 통해 공자와 그의 제자들은 유가라는 학파를 탄생시켰다. 또한 그는 시경, 서경, 역경, 춘추 등과 같은 경전을 편찬 및 저술하는 작업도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는 스스로 교부인권이라고 수로했던 것처럼 자신의 이상을 미래에 두었던 위대한 교육가로서의 삶을 살았다. 다음은 공자의 임종 직전의 모습입니다. 기원전 483년경 아들 백어와 애제자 안회 및 자로가 잇따라 죽는 불행을 겪었다. 얼마 후 기원전 479년경 화창한 봄이 오기 직전이었다. 이날도 자공은 아침 일찍 공자에게 문안 드리러 갔다. 공자는 지팡이를 들고 문 앞에서 산책 중이었는데 탄식하면서 노래를 불렀다. 태산이 무너지는구나. 대들보도 부러지는구나. 철인마저 시들어버리는구나. 그러고 나서 눈물을 줄줄 흘렸다. 자공이 급히 방으로 모시고 들어가 자리에 눕혔으나 공자는 그날부터 의식을 잃었다. 결국 7일 만에 자공, 증삼 등 뛰어난 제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세상을 떠났다. 그의 나이 73세였다. 장례식은 장엄했고 제왕의 장례식이 부럽지 않을 정도였다.
고향인 산둥성 곡부에 있는 스수이 강가에 공자를 장사 지냈는데 이곳으로 제자들이 모여들어 3년 동안 산소 곁에 여막을 짓고 거처했다. 자공은 6년 동안 그곳에서 살았다. 앞에 그림을 보면 대문 앞에 지팡이를 들고 앉아있는 사람이 공자이고 두 손을 공손히 모으고 문안을 드리는 모습을 취하고 있는 사람이 자공인 것 같습니다. 공자가 사망한 후 70여 명의 제자들은 각 제후국으로 흩어져 제후들에게 유세했다. 그들 가운데 크게는 제후의 스승이나 경, 재상이 된 사람도 있고 작게는 사대부의 친구가 되어 가르침을 전한 사람도 있다. 또 어떤 사람은 은둔하여 세상을 멀리했다. 자로는 위나라에 있었고 자장은 진나라에 살았고 담대자우는 초나라에 거주했다. 또 자하는 서하에 살았고 자공은 제나라에서 일생을 마쳤다. 전자방, 단간목, 오기, 금알리 등은 모두 자하의 문하에서 학문을 배워 왕의 스승이 되었다. 공자는 죽은 후 성인으로 추앙되었고 그 명예는 2000년이나 계속 이어졌다. 그를 기념하는 사원이 곳곳에 세워졌고 12세기 초에는 신으로까지 추대되었다. 단순한 인간이기를 원했으며 스스로 성인이 될 수 없다고 말했던 그가 결국 신격화된 것이다. 앞에 그림에 이 무덤 모양이 공자의 무덤인 것 같고 그 여러 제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공자의 애도의 모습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자공은 저 움막 옆에 있는 사람 같습니다. 저기서 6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앙에 있는 위에 좀 통통한 얼굴을 가진 이 사람은 그 공자의 애제자인 안회고, 그 밑에 있는 사람은 자로라는 제자입니다. 앞에 보이는 사진은 공자의 묘입니다. 혹시나 중국 산둥성 곡부에 가면 꼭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공자의 생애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